자, 이거 두부찌개, 두부전골 진짜 대박입니다. 제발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 준비한 재료는 콩나물과 큼직한 두부, 자, 그리고 돼지고기 조금. 자, 요 재료를 가지고 아주 입맛 살리는 두부찌개, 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두부는 큼직한 거 한 모 준비했는데요. 두부를 이렇게 두툼하게 좀 썰어서 자, 준비해주고, 자, 두부의 양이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메인이 두부니까요. 자, 이렇게 딱 썰어 주시고, 요건 돼지고기, 뭐 앞다리살이나 삼겹살이나 목살이나 요런 거 해서 뭐 많이는 필요 없지만 그래도 뭐 한 이백 그램 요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 돼지고기 아니더라도 국물 멸치, 요런 거 좀 넣어 주시거나 황태채 있잖아요. 황태채 같은 걸로 활용을 하셔서 해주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부재료로 필수로 넣어줘야 되는 대파. 야, 대파는 뭐 거의 꼭 들어가 줘야죠. 이렇게 대파 준비해 놓고, 자, 그리고 호박. 야, 호박 약간 넣어줄게요. 아, 근데 요즘에 야, 호박 너무 비싸더라고요. 야, 그래서 호박은 야, 뭐 넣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두부만 많이 넣어도 맛있어요. 자, 간단하게 요렇게 준비해 줄게요. 자, 그러면 우선 자, 냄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우선 물 한 일 점 이 리터 정도. 자, 이렇게 물 잡아 주시고, 자, 다시마 좀 넣어서 감칠맛을 자, 내고요. 자, 그리고 콩나물 한 줌 딱 바로 넣어주시고, 자, 돼지고기도 이렇게 안쪽으로 자, 넣어서 자, 준비해 주시고, 예, 푸짐하게 삥 둘러가면서 자, 넉넉히. 자, 두부가 메인이니까요. 두부는 아낌없이 넣어줄게요. 여기에 대파 푸짐, 호박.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살짝 간을 해주시면 돼요. 자, 먼저 요거는 멸치 액젓, 아니면 까나리 액젓, 아니면 참치 액젓 요런 거 있죠. 자, 하나. 자, 그리고 국간장. 자, 하나. 자, 둘. 자, 여기에 요건 소고기 다시다 한 반 스푼. 요거는 안 넣으셔도 되는데, 자, 여러분들 취향이에요. 자, 다진 마늘, 자, 듬뿍 하나. 자, 그리고 고춧가루 하나, 둘. 여기에 맛술 하나, 둘. 자, 그리고 오늘 중요한 거 새우젓입니다. 새우젓 한 스푼. 자, 요 새우젓이 들어가야 감칠맛도 있으면서도 자, 국물이 좀 시원하게 간이 돼서 맛있습니다. 자, 후추도 톡톡톡톡 해서 조금 뿌려주고, 자, 마지막으로 여기에 요거는 들기름이에요. 들기름 하나, 둘. 자, 요렇게 딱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는 이제 끓여주시면 돼요. 자, 요 위에 청양고추도 조금 넣어주시면 좋겠네. 자, 요렇게 해서 야, 국물이 넘치지 않게, 자, 우선 한 십 분 정도는 최소 끓여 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국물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이 콩나물의 시원한 맛, 그리고 두부의 구수한 맛, 그리고 채소들의 맛까지 잘 어우러지면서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자, 우선 십 분 정도 끓여 줄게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천천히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두부찌개, 뭐 두부 전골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국물이 막 자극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좀 시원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으로 맛을 내서 먹게 되는데요. 요게 국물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 콩나물의 시원한 맛과 새우젓, 두부의 그 맛이 잘 어우러지고, 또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은 게 돼지고기를 좀 넣어줬잖아요. 그래서 이 적당하게 밸런스가 맞으면서도 너무 자극적이지 않게 진짜 많은 분들이 딱 좋아하실 만한 그런 맛입니다. 자, 요거 이렇게 해서 속에 콩나물이랑 두부랑, 오, 국물도 막 아주 막 김치찌개 뭐 이런 것처럼 새빨갛고, 자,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살짝 가벼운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해서, 자, 제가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아, 와, 좋다. 됐어, 됐어. 그만, 그만. 아, 밸런스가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요. 미쳤다. 아, 어, 국물 너무 좋아. 만약에 뭐 간이 조금 안 맞으면은 짜면은 물을 더 넣고, 뭐 싱거우면은 새우젓 약간 더 넣어서 간을 맞추시면 되는데, 지금 간이 딱이에요. 음, 와, 아, 음, 아, 이렇게 만드시면 야, 두부 전문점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너무 맛있다. 어. 와, 두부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제발 만들어 보세요. 절대 후회 안 합니다. 와. 어. 아, 이거는 뭐 딴 거 필요 없이 진짜 국물이 끝장나요. 끝장나. 와. 어, 국물 너무 좋다 진짜. 음.
아, 이거 국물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해장국 같은 느낌도 나면서 아, 뭔가 입에 그냥 착 붙는데 되게 깔끔해요. 시원하면서. 아, 그래서 이거는 약간 해장 느낌으로도 너무 좋고요. 아니면 반대로 그냥 술안주로 드셔도 진짜 좋을 겁니다. 두부 좋아하시면은 이거는 무조건이네요. 무조건. 아, 이거는 야, 우리 어머니 아버지 좀 갖다 드려야 되겠는데요. 너무 맛있게 잘 됐는데. 음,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 와, 와, 야, 이거는 역대급이네요. 야, 이건 국물 딱 드셔보시면 진짜 느끼실 텐데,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오, 국물 계속 먹잖아요. 와, 땀이 쫙 나는데 계속 들어가네. 아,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잘 만들었네. 와, <laughs> 정말 너무 맛있어요. 이 두부찌개, 뭐 두부 전골을 유튜브 처음 초반에 할 때 찍고선 그 다음에 안 찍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런 식으로 만든 거는 몇 년 만에 만들었는데 최고네요. 정말 최고예요. 이거는 요번에 먹고 조만간 또 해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무조건 또 해먹겠다, 이런 생각 진짜 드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의 레시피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더욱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야, 이거 두부찌개, 두부전골 진짜 대박입니다. 제발 만들어 보세요.